자, 사십사 쪽에 백사십삼 번 <clears throat> 민물고기의 삼투 조절 과정이다. 이제 담수어라는 얘기죠. 어, 이제 그림 좀 흐릿하지만 물과 염류, 여기서 말하는 염류는 무기염류겠죠. 구별이 되죠. 좀 진한 게 무기염류. 우선 잎 보세요. 잎. 염류와 일부 물이 먹이와 함께 들어옴. 먹으니까. 그 다음 아가미 그 세포들이 물과 접해 있으니까, 민물과 접해 있으니까. 어, 그런데 그 이 물고기의 세포의 농도와 민물의 농도는 누가 더 높아? 물고기의 농도가 더 높으니까 이제 삼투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물고기, 그 아가미를 통해서 물고기 몸 세포 안으로 물이 들어가죠. 그런데 염류는 일부 확산되어 올 수, 나올 수 있죠. 물론 적지만 일부 확산되어 나올 수 있어. 어, 그리고 이제 그런데 어, 또 염류는 어, 그럼 세포 안으로 염류를 더 집어넣어야 되지. 그죠? 그럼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염류를 이동시켜야 되니까 능동수송이겠죠. 그리고 이제 오줌을 만들어서 신장에서 오줌을 만들어서 배출하는데 물이 많이 들어오니까 물을 많이 빼내야 되죠. 그지? 그래서 다량의 물을 배출한다. 염류 보존을 위해 다량의 물을 배출한다. 그래서 답이 이 번 되겠습니다. 백사십사 번. <clears throat> 동물의 삼투 조절과 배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아, 옳은 것은 그랬는데, 옳은 것은, 어, 닭은 삼투 순응자 그랬는데, 삼투 순응자라는 것은 주변에 예를 들어서 어떤 물고기가 바닷물에 사는데, 그럼 그 바닷물과 같은 농도의 삼투압을 갖는다. 이런 걸 삼투 순응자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사람이나 닭 이런 것들은 그 주변과 관계없이 자기 삼투압을 유지하죠. 예를 들어 민물고기, 지금 이 아까 백사십삼 페이지 있는 그 그림의 그 물고기도, 또는 바다에서는 어떤 물고기도 그 바닷물이나 민물에 관계없이 자기 삼투압을 유지하는 것을 삼투 조절자라고 하죠. 그래서 닭은 삼투 순응자가 아니라 삼투 조절자이죠. 이 번 고양이는 질소 노폐물로 요산을 배설한다 그랬는데, 대개 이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것은, 대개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것은 단백질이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그 아미노산이 물질 대사 과정에서 유기산이 되는데, 그럼 여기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데 암모니아 형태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 암모니아 형태로 내보내는 녀석들은 이걸 희석시킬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수서 무척추동물 그리고 경골어류. 어, 어떤 녀석은